자, 그리고 뒤이어 등장하는 이 집의 주인. 야, 이, 이 뭐예요? 근데 뒤에 닭한테 더 시선이 가 아프리카 들소 뛰는 거예요? 뭐예요?
나는 자연인이다에서 나온 이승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아, 저, 저 잠깐만요. 저, 저, 뭐, 뭐, 왜, 왜 이렇게 많아요? 저 닭, 닭 저거.
저하고 같이 생활하는 닭들입니다.
이렇게 풀어놓고 여기서 이렇게 쉬는 거예요?
예, 예, 예. 닭들의 천국입니다.
어휴, 저 뭐예요, 저건 또? 아, 근데 이게 좀 더울 것 같은데, 안에? 한번 우리 형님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이 형님! 형님! 안 계시잖아요. 안 계시잖아요.
아, 뭐 인기척은 없지만 집을 발견한 이상 예, 좀 기다려 봐야겠어요.
오, 이거 개집인가 보네. 어? 근데 없는데? 강똘만. 똘만이네, 똘만이. 잠깐만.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이일, 같은 해 십이월 팔일. 날짜가 두 개가 써 있어요.
그러게요. 두 날짜가 뭘 의미하는 걸까요? 궁금한데.
개털 보이시죠? 똘마니는 바둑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검은색과 흰 털을 가지고 있는. 하, 이따 밝혀지겠죠, 이 미스테리는. 일단 자연인 형님을 찾아야 됩니다. 어, 여기도 공간이 있었네. 어? 아, 여기가 이제 뭐 빨래하는 곳.
개집에 또 마당에는 갖은 살림살이까지 생활의 흔적이 좀 엿보이는데요. 좀 더 둘러보죠.
아, 여기가 이제 휴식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네요. 여기다가. 여기 또 집이 있는데, 황토집이? 실례합니다. 계세요? 여기도 안 계신 것 같은데요.
예, 근데 꽤 최근에 지어진 것 같은데. 섬세하게 쌓아올린 황토벽돌에 또 먼지 하나 찾아볼 수 없는 아궁이까지. 와, 둘러볼수록 집주인의 성격이 조금씩 드러나는 것 같아요.
아직 뭐 못 만나뵈서 어떤 분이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하나 확실한 건 아주 깔끔한 성격이라는 거. 아주 깔끔한 성격. 근데 언제 오시나?
일단 기다려보죠.
개 소리가 아니라 닭 소리가 들리는데? 오! 아, 저기 오시네. 그거 봐. 저 강아지 바, 맞잖아. 저기 바둑이 저기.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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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저, 저, 안녕. 안녕. 어우, 반가워서 그러는구나. 어, 그래, 그래, 그래. 나도 반가워.
자, 그리고 뒤이어 등장하는 이 집의 주인. 야, 이, 이 뭐예요? 근데 뒤에 닭한테 더 시선이 가 아프리카 들소 뛰는 거예요? 뭐예요?
나는 자연인이다에서 나온 이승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아, 저, 저 잠깐만요. 저, 저, 뭐, 뭐, 왜, 왜 이렇게 많아요? 저 닭, 닭 저거.
저하고 같이 생활하는 닭들입니다.
이렇게 풀어놓고 여기서 이렇게 쉬는 거예요?
예, 예, 예. 닭들의 천국입니다.
어휴!
저 뭐예요, 저건 또?
거돌이 가족.
아, 거의 가족이네요.
<laughs> 예, 예. 저 큰 게 그 거돌이 쑥놈, 저기 작은 게 암놈, 거순이.
예, 예. 아, 거돌이 거순이.
예, 그럼 밑에 그 예, 네 마리는 거병이 될 셈.
아.
산속 생활 십일 년째, 해를 날수록 산골 식구도 그 수가 늘어서 이젠 대가족이 됐습니다. 백사십여 마리의 닭과 여섯 마리의 거위, 거기에 개까지 그야말로 뭐 동물농장이 따로 없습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 MBN 나는 자연인에서 나온 미남 개그맨 이승윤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저는 강병도라고 합니다.
아, 예.
예, 반갑습니다.
알겠습니다. 똘마니, 제 똘마니죠?
어떻게 아세요, 똘마니인지?
아, 저기에 강똘마니라고 써 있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예, 맞아요.
그 집에 날짜가 두 개가 적혀 있더라고요.
똘마니 밑에 그 있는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이일은 얘 생일입니다.
예. 네. 똘마니 생일이고.
예, 생일날이고.
그 아래에 또 십이월 팔일이 써 있던데 그건 뭐예요?
예, 그 여기에 전입 온 날짜.
아, 우리 형님께서 정이 굉장히 많으시고 따뜻하신 것 같아요.
<laughs> 쟤는 그 어떤 뭐 개 이상으로 개 아들이다 이래 보면 돼.
네. 아, 개아들.
개 아들.
보통은 개아들이라 그러면 좀 안 좋은 이미지인데.
그렇게 그, 그래도 개 자식 이러는 것보다는 낫잖아요.
아, 어, 그쵸. 개자식보단 낫죠.
<laughs>
똘마니가 오고 나서부터 산짐승도 덜 내려오고 평화가 찾아왔대요. 안 예뻐할 수가 없죠.
승윤 씨 또 오셨으니까 한번 둘러보시죠.
예. 아, 그럴까요? 좀 구경 좀 해볼까요?
<laughs> 예.
예.
똘마이가 앞장서. <laughs>
<laughs>
그래, 자, 아직 승윤 씨가 둘러보지 못한 곳도 많은 것 같은데 자연인과 똘마니 안내를 받아 본격적으로 한번 구경해보죠.
그, 예.
아, 여기가 닭장인가요?
산짐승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천장부터 바닥까지 빈틈없이 지었는데요. 그리고 알 낳기에 좋은 최적의 공간도 이렇게 마련해뒀죠.
예, 요게 그 얘들 알 낳는 산란통입니다.
아, 이걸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군요.
예, 예, 요 안에 들어가서 나 놓으라고.
어, 근데 여기 알도 있고 골프공도 있네요.
<laughs> 예, 예, 다, 다, 다 들어있습니다.
모든 통에다가 다 넣어 놓으셨군요, 골프공을.
다 여놔가지고.
음,
닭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알을 낳아 놓은 걸 또 다른 닭이 콕콕콕 찍어, 찍어가지고 또 먹어버려요.
음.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눈속임으로 여놓은 거죠.
아,
확연하게 그 깨 먹는 게 많이 줄었어요.
얘네들도 이게 딱딱하니까.
예. 예, 예. 이렇게, 예, 예, 요렇게.
와, 야, 이게 알이 좀 작네요.
요, 요거는 이제 청개가 놓은 알이고요.
청계알.
노란 거는 이제 노란 닭들이 좀 놓, 놓은 게 요거고, 덩치 좀 큰 놈들이 놓은 거는 <laughs> 또 요, 요렇게.
아, 아,
백사십여 마리의 닭은 매일 열여덟 개의 알을 낳는데요. 네, 그중 달걀 하나는 자연인이 매일같이 보양식으로 챙겨 먹습니다.
이 노, 노른자도 이게 남달라요.
예.
자, 날달걀 위에 들기름 살짝 이렇게 올려주고, 와, 색깔도 이쁘다. 자연인은 이미 아침에 드셨대요. 그래서 오늘은 승윤 씨에게만.
예.
원샷 하면 됩니까?
아마 오시는 동안에 그 피로가 확 날아갈 거예요.
아, 잘 먹겠습니다.
예.
어우, 진짜 고소하네요.
고소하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시중에 파는 계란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예. 아니, 뭐 비리거나 그런 맛이 없고.
예, 그러니까 우리 그 손주들도 오면은 그냥 그 이제 두 개씩 깨 먹습니다.
오. 예. 어.
<laughs>
들기름과 이 달걀의 그 궁합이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오자마자 또 이런, 이런 걸 또 주시고.
예. 어, 막 그러면 그 저기 승윤 씨 이제 요 닭장 구경하셨으니까 이제 제가 살고 있는 저기 집으로 한번 구경.
예. 네. 아, 이 집 구경해야죠.
<laughs> 예.
예. 네네. 길이 진짜 예쁘네요.
잣나무 사이로 이렇게 막.
예. 저 황토집은 지은 지 얼마 안 된 겁니다. 그죠?
저거는 이제 영빈관으로 좀 활용하려고 지었습니다.
영빈관이요?
<laughs> 지인분들이 또 놀러 오시면은 또 자꾸 자고 가려고 그래요.
어...
그래, 그래서 제가 쓴다기보다는 남을 위해서 하나 만들고.
최근에 저걸 지으셨군요.
예, 예.
산에 온 초창기에 집을 지으며 겪었던 시행착오와 또 살면서 느낀 불편한 점을 보완해서 육 년 전에 이 황토집을 지었다고 합니다.
제가 여기 먼저 와가지고 그냥 한번 둘러봤는데 정리가 진짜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매일 정리하시죠? 네. <laughs>
야, 오래됐는데도 그 외관이나 주변이 어제 지은 것처럼 깨끗한 데는 진짜 다 이유가 있었네요. 환경이 바뀌어도 몸에 밴 습관은 좀처럼 변하지가 않으니까요.
너무 깔끔 떠는 것도 그 사람 피곤하게 만드는 거죠. <laughs> 성격 나름인 것 같아요.
아, 성격.
예, 그러니까 서류를 이렇게 하나 만져도 각이 안 맞으면 이게 그 찝찝해갖고 그냥 펀치기로 뚫었다가도 다시 또 <laughs> 하고.
네. 아, 아, 자, 원래 성격이 그 깔끔한 성격이군요.
예,
지저분한 꼴을 잘 못, 못 보시고.
예.
야, 큰일 났다 이거. 조심해야 되겠네요, 제가. 예.
예.
<laughs>
우리 승윤 씨는 봐, 이박 삼일간 봐드려야지.
아, 그래도 저도 최대한 지저분하지 않게, 예, 깔끔하게 저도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이 집안은 또 얼마나 정리가 잘 돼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어, 하우스 안에 벽돌집을 지으셨네요.
제일 처음부터 하우스를 지으려고 했던 것은 아니고요.
음,
이게 작업 공간이 필요하다 보니까 먼저 하우스를 지어놔 놓고 이 안에서 이 집을 손수 짓는데 이 년간 걸렸어요.
네. 음,
당시 직장을 다녔던 자연인은 금요일이면 이곳으로 퇴근을 해서 주말 내내 집을 지었대요. 그땐 정말 하루라도 빨리 산에서 살고 싶은 간절한 마음뿐이었죠.
여기에 들어오게 되는 계기가 건강이 안 좋아가지고요. 직장 생활하면서.
아,
그 당시에 한 이 년 버티지 않겠나 이렇게 봤었어요.
뭐가 이 년을 버텨요?
그러니까 이제 생존 기, 기간이 한 이 년 견디지 않을까.
아니, 그럼 그 정도로 몸이 안 좋으셨던 거예요?
예, 예.
병명이 뭐 어떤 거였길래?
이천십이 년 일월 이십일 날 간암 진단을 받았어요.
아, 그럼 간암 진단을 받으시고
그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 년.
그래서 그냥 손수 이거 지으면서 그냥 죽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했던 거죠. 이거 하면서 차츰차츰 정말 건강이 많이 좋아져 갖고 오늘에까지 이렇게 이렇게 된 거죠.
오. 말씀을 듣고 이 집을 다시 보니까 진짜 대단해 보여요.
이천십이 년 일월 이십일 간암이란 걸 알게 된 그날 이후 그의 인생은 확 바뀌었습니다. 좌절의 순간 이 산은 또 다른 희망이 되었으니까요.
아, 아담하네요.
애초에 아픈 몸을 다독이려 들어온 곳이기에 크고 멋진 집은 꿈도 꾸지 않았습니다. 혼자 살기에 적당한 크기의 방은 십일 년이란 세월 동안 그의 감성과 취향, 예, 그리고 소중한 추억으로 가득 채워졌죠.
여기 인형이 있는데 이거, 이거 그거 아닌가요? 포돌이 포순이?
아, 예, 맞습니다.
아, 그럼 혹시 자제분이 그 경찰인가요?
제가 삼십오 년 동안 경찰 생활을 했습니다.
그 전에 그럼 경찰, 경찰이셨어요?
예, 예,
어, 나 왜 이렇게 더, <laughs> 더듬지 말을. 아, 아, 어, 저, 어, 어, 이게 삼십오 년간 그럼 하시고 퇴직하신 거예요?
예, 예.
어떤 업무를 하셨어요?
외근 형사도 조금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교통사고 뺑소니 쪽으로 또 하, 하고, 그 다음에 나이가 좀 들어갖고는 이제 수사과 쪽에 조사 업무를.
아, 음, 음, 아,
암진단 후에는 비교적 일이 수월한 치안센터에서 근무하면서 주말마다 산을 오갔습니다. 그 덕분인지 건강은 점점 좋아져서 이천십칠 년 말 무사히 정년퇴직을 할 수 있었죠. 그리고는 가족들의 응원과 격려에 힘입어서 산속에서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게 됐죠.
이건 뭐예요? 이 밑에 왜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뭐 같아요, 성현 씨.
처음에 지을 때부터 이렇게 지으신 것 같거든요? 일부러 구멍을 낸 것 같은데 밖에 아궁이가 어쨌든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불을 뗄 거고.
예, 예,
근데 연기가 저로 나오면 안 되는 거잖아요?
예. 요 구두를 제가 직접 놨습니다. 손수 구두를.
야.
그래서 요 구두를 놓기 전까지 도대체 이게 우리 선조들이 구두의 원리를 어떻게 해가지고 구두를 놨는지를 한번 공부를 해보자 이래가지고 제가 구두 관련 나와 있는 그 책들을 크게 하여튼 간에 하다 보니까
예. 아, 구두를 수사하셨군요. 예.
<laughs> 공부를 하다가 이제 터득한 것이 아, 바닥에서 올라오는 찬 공기가 이게 방의 온도를 예, 떨어, 떨어뜨리는구나.
네, 떨어뜨리죠. 낮추죠. 네.
그래서 찬 공기가 올라오지 못하게 구두를 한 번 더 깔아서 이중으로 놓고요. 공기가 순환할 수 있도록 구멍을 뚫어 놓은 건데요. 그 때문에 바닥은 뜨끈해도 방 안 공기는 답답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방을 한 번, 한 번만 떼어놓으면 한 이, 삼 일 그냥 완전히 찜질방이거든요. 너무.
저는 이거 처음 봐요.
예, 그, 그럴 거예요, 아마.
어우.
예.
야, 역시 수사반장님이 구두를 놓으면 뭔가 달라도 다르네. 아.
산에 살수록 점점 나아지는 몸을 보자 희망이 생겼고 그럴수록 작은 거 하나에도 각별히 신경을 썼죠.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불안했던 인생은 이제 십일 년째 기적을 만들어가는 중입니다.